천십구 번 보겠습니다. 세점 A, B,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, 넓이를 점 A를 지나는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 이 등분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점, 점 A를 지나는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 요 삼각형을 이 등분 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임의로 요런 삼, 요런 직선 y는 ax 플러스 b 구해주겠습니다. 우리가 이전 성질에서 무엇을 배웠냐라고 하면은 삼각형에서 꼭지점을 지나면서 삼각형을 이등분하는, 이등분하는 직선은 요 대변의 중점을 지난다라고 배웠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구해줄 거냐 하면 점 C와 점 B의 중점 M의 좌표를 구한 다음에 요 y는 ax 플러스 b가 A와 M 좌표를 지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선분, 선분 비씨의 중점 M의 좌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M의 좌표는 이분의 x좌표 모두 더해주면 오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이분의 y좌표 모두 더해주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습니다. 정리하면 이분의 사이므로 이, 이분의 마이너스 사이므로 마이너스 이, 따라서 m은 이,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y는 ax 플러스 b가 이, 마이너스 이와 삼, 삼을 지난다 라고 문제 풀어주겠습니다. 우리가 이전에 두 점을 직선의 방정식에서 두 점을 직선이 지나는 두 점을 알고 있는 경우에 어떻게 풀어줬냐라고 하면 우리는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 분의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 이렇게 식 쓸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. 그러면 m과 a라는 삼, 삼 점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y 마이너스 여기 삼 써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a 좌, ax 좌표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해주고 x 마이너스 삼 요렇게 해주겠습니다. 요거 정리하면 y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, 요거 약 정리하면 오가 될 것이고 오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되겠습니다. 다시 정리하면 y는 오엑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삼이므로 마이너스 십이 요렇게 되겠고 요 직선과 지금 요 직선이 같다라고 둘 수 있으니까 a의 값은 오, b의 값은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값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칠입니다.